자, 안녕하세요. 이번엔 수도원 삼 번방 <clears throat> 버스 루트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아, 저도 연습하다가 많이 죽고 했는데, 아, 이게 몹이, 몹이 약해진 건지, 아니, 몹이 세진 건지, 이게 캐릭 약해진 건지 모르겠는데, 어, 예전에 비해서 데미지가 안 나와가지고 좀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하나씩 좀 보여드릴 테니까 일단 준비를 다 하고, 이게 모르겠어요. 저도 이제 <clears throat> 잘하시는 분들은 뭐 한 번에 다 몰아서 잡는가 모르겠는데, 일단 지금 현재 상황으로 <laughs> 그냥 제 실력은 몰아서 잡는 게 불가능합니다. 네, 그거 감안하고 봐주시고요. 어, 나눠서 좀 잡을게요. 나눠서. 나눠서 잡을 테니까 몰아서 잡는 건 현재 불가능한 상황이에요. 제가 실력이 안 되는 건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뭐 갑니다. 일단은 좀 적당히 몰 거예요. 한 뭐 다섯 번 정도? 네 번에 걸쳐서 진행을 할 건데, 일단 그렇게 진행할 예정이고, 여기서 일단 쭉쭉 몰아, 몰아줍니다. 일단 몰아줘야 돼, 몰아줘. 반 정도만 몰 거예요. 반 정도만. 반 정도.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이렇게 몰아서 내려옵니다. 내려오고 <clears throat> 얼방, 얼방을 쓰고, 이쁘게 모아주기 위해서 얼방을 쓰는 거예요. 이쁘게 모아주기 위해서 얼방을 쓰고, 얼방이 풀리면 잡을 거예요. 자, 처음에 불기둥 씁니다. 그 다음에 얘네한테 맞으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심폭질을 해줘야 돼요. 이거 봐, 맞으면은 죽, 죽거든요? 어, 죽을 뻔했죠, 지금. 오, 예, 지금, 지금 이렇게 잡아야 돼. 이게 왜냐면, 어, 엄청 아파요. 엄청 아프고. 죽겠는데?
어, 이런 식으로 잡아줍니다. 빡빡하죠? 이렇게 지금 제가 좀 몇 번 실수를 해서 많이 맞았거든요. 많이 맞았는데 원래 이렇게 한 대도 안, 안 맞고 잘 이쁘게 하면은 네, 잘 돼요. 일단 이렇게 해서 반 처리했고, 그죠? 반을 처리했습니다. 그 다음에 탐을 하고 또 나머지 반을 잡을게요. 그 다음에 한파 같은 경우는 미리 쓰세요. 미리 쓰고 얼방을 쿨을 만들어 놓는 게 좋습니다. 탐을 할게요. 뭐 방금 죽을 뻔했는데 어쨌든 좀 약간 극적으로 클리어 했습니다. 여기가 이게 핵심이에요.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한 대라도 맞으면 안 돼요. 이거 엄청 아프거든요. 엄청 아프기 때문에 다음 이제 몰아서 또 잡아볼게요. 이제 얼방 남은 거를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쓸 거예요. 갑니다. 이제 뭐 이거 할 때 도움이 될 만한 게 이제 뭐 영약이라던가 뭐 잔자의, 잔자의 비약 이런 거 있는데, 연습하실 때는 <clears throat> 그거 괜히 비약 먹다가 죽으면 날아가서 좀 아까울 수가 있기 때문에 연습을 하실 때는 일단 안 먹는 걸 추천을 드려요. 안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차피 이거 한 번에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이게 한 번에 잘 안 되더라고요. 저도. 저도 엄청난 실패를 많이 겪어봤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아까 이제 한파, 한파로 얼방을 초기화시켰죠? 여기 또 똑같은 위치로 내려옵니다. 뭐 이쪽에서 해도 상관없는데 그냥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면은 얼방 아까랑 똑같이 잡을 겁니다. 얼방이 풀리면 어뢰를 쓰고 풀이랑 장신구 켜주고 불기둥, 불기둥 한 번 더 오르락 내리락 해줘야 돼요. 이렇게 안 하면은 못 잡습니다. 맞으면 그냥 죽어요. 좌측 클리어 됐죠? 오케이. 아래쪽은 끝났어요. 이제 끝났고, 이제 들어오셔서, 아, 이게 원래 그, 이, 저도 이 번 방이랑 삼 번 방이랑 다 원래 돌 줄 알았거든요. 돌 줄 알았는데 이게 패치되고 나서 데미지가 완전 줄었어요. 이 특성 바뀌면서 데미지가 줄어가지고 이 번 방은 혼자서 못하겠던데 혼자서 하시는 분들이 있긴 있더라고요. 어떤 기술을 가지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네, 하여튼 혼자서 하시더라고요. 혼자서 하시는데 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저는 혼자 못하겠어요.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얼방이 쿨이잖아요. 얼방이 쿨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는 이쁘게 모으는 게 중요해서, 어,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여기 좀, 그러니까 이거는 초보자분들 위주로 하는 거니까, 어, 제 생각에는 좀 적당히 몰기를 추천드립니다. 여기를 좀 나눠서 해볼게요. 원래는 이제 여기 얼방이 있으면은 여기 한 번에 또 몰아도 되거든요. 근데 좀 뭐 아니면 편의를 위해서 다시 얼방, 얼방을, 예, 기다렸다가 갈게요. 특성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냉기 쪽에 사십 포인트를 줬는데 뭐 물의 정령 써도 되는데 저는 안 줬고요. 여기 이제 약간 그 뭐야 냉기 돌풍 연마, 그 다음에 혹한의 손길, 사정거리, 그 다음에 정신집중 이런 좀 약간 데미지 줄 수 있는 걸 찍었고, 눈보라면은 찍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소용돌이 오셋 찾고요. 소용돌이 오셋이 이게 심폭이랑 불기둥 눈보라 범위 이십오 퍼센트 증가 세트 효과가 있어서 요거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낙스템을 풀템 차시더라도 소용돌이 오셋이 좋기 때문에 그거를 좀 가지시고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 얼방 시간 좀 기다렸다 갈게요. 원래는 얼방 없이 이렇게 여기 이렇게 반, 이렇게 반 몰아서 조금 조금씩 잡고서 이제 네임드 가면 되는데, 저희가 한 번 더 보여드리기 위해서 얼방 기다렸다가 한 번에 싹 몰게요. 이쪽 방 몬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보스 몰아서 잡는, 총 네 번에 끊어서 잡는 걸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오른쪽 잡을 때 사실은 얼방을 안 써도 되는데, 뭐 안 쓰고 여기서 바로 써도 되는데 좀 빨리빨리 하실 분들은 얼방을 한 번을 아끼세요. 아끼시니까 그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이제 삼십 초 남으면 출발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어차피 안 죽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좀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사실 죽는 것보다 안 죽는 게 나으니까 이런 거 기다리고 가시면 돼요. 자, 이 방 이제 싹 다 몰게요. 가보겠습니다. 모을 수 있는 거 최대한 모아줄게요.
아까 그 자리로 갑니다. 얼방이 있으면 항상 아까 그 자리로 갈 거예요. 얘네들이 쫓아오거든요. 원래 이쪽 조금 조금씩 몰면은 저 위에서 그냥 클리어하면 되는데 얼방이, 얼방이 있어 이렇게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얼방 써주고요. 얘네도 되게 아프거든요. 맞으면 엄청 아파요. 아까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꺼주고 어뢰를 썼고 불기둥, 불기둥. 자, 이래도 지금 mana가 없죠? 이렇게 mana가 모자랍니다. 모자라기 때문에 되게 이렇게 몰아서 잡을 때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얘네가 또 힐 쏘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얘네 하여튼 평타가 너무 아파서 이렇게 몰아서 잡을 때 한 번에 이렇게 클리어, 클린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됐고. 이제, 이제 여기 세 번 했죠? 이제 마지막 잡을 건데, 이제 뭐 한 파 또 써주고 <clears throat> 또 이쁘게 잡아볼게요. 얼방 있으니까 이제 보스 바로 풀링해서 잡을 거예요. 보스 바로 풀링해서 잡을 건데, 여기는 보스 치면은 이렇게 보스가 이렇게 그냥 다 나와요. 쫄이. 보스 치면 한 번에 쫄이 다 나와서 좀 잘하시는 분들은 여기 그냥 아예 가가지고 보스 얼방 기다렸다가 보스 풀링해서 뭐 다 잡으시는 분들도 있다고는 하는데 좀 위험하니까 아무래도 여긴 따로 잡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몇 분 걸렸죠? 십 분 걸렸는데 이제 십오 분 내로 이렇게 하면 클리어가 돼요. 그럼 보통 이제 한 시간에 다섯 번 돌 수 있으니까 조금 시간 단축해서 한 십이 분 내로 끊으면 다섯 번 돌릴 수 있겠죠? 이제 그런 식으로 가는 코스라서 이제 편의를 위해서 좀 시간 많이 기다리고 지체해서 설명드렸는데 여기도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풀링을 하면 다 몰려와요.
이단자들, 성스러운 칼을 받아라.
이제 얘네들이 다 몰려오면은 이제, 어, 아무래도 눈보라를 활용해서 이속, 이감을 좀 느리게 해줘야 돼요. 일단 보스 말고 쫄따구들을 어, 이거 이쁘게 모아야 되거든요. 아까처럼 쫄부터 잡습니다. 쫄부터. 불기둥. 쫄부터 잡는 거예요. 똑같아요. 근데 여기는 다만 개체수가 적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생으로 잡는 건데, 사실 이렇게 잡는 게 좀 위험해요. 원래는.
이렇게 클리어 해주면 화이트 메인이 옵니다. 그럼 이제 마무리 하시면 돼요. 시작했는데?
빛의 심판을 받아라.
죽었어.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해서 보스 마무리 하시면 되고요. 네, 아이, 마무리 하면 되고, 아까 쫄 잡는 거는 다 마무리 됐으니까 그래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